마.
난 왜 거짓말을 먹는 걸까?
그걸 알면 지금쯤 넌 잔뜩 쌓여있는 간식들을 눈앞에 두고 있겠지.
그래?
에스엠 반하기 이상한 짓 하자! 안 돼! 안 돼! 안 돼! 기쁜, 기쁜 모습으로 그런 말 하지 마. 안 돼, 안 돼. 강생은 또 왜 랄랄랄로 외칩니까?
새로운 취향에 눈을 떴기 때문이죠.
강생까지 그거 물들면 안 돼요.
여기에 범죄자들이 많다는 소식을 듣고 왔습니다. 철컹철컹.
철컹철컹. 니들 왜 그러냐. 그런 방송 이제 진짜 해버린다. 이제 자꾸 그러면 그런 방송 시작해버린다. 아이고 씨. 아이고 씨. 됐다.
그럼 왜 나만 거짓말을 먹을 수 있는 걸까? 레오도 다른 사람도 먹지 않는데.
너처럼 건전한 걸 추구하란 말입니다. 입에 침이 바르고 얘기해! 졸려. 그렇긴 하지만 그 힘은 무척 멋진 너만 있을 수 있는 능력이야. 알겠냐, 에피? 거짓말이란 건 자기 의지로 하고 있어도 사실은 거짓말이 자기에게 씌이는 거야. 찝찝한 기분이나 죄악감, 후회, 그걸 모아서 들러붙은 거짓말은 커지는 거지. 그리고 떠날 수 없게 된 거짓말에 완전히 씌이게 되면 새카맣게 변해버려. 너는 그렇게 되기 전에 사람에게 씌운 거짓말을 먹어서 그 사람이 암흑에 빠지지 않도록 할 수 있어. 멋진 능력이라고 생각해. I think.
음, 그렇구나. 에헤, 그럼 에피는 대단한 거구나.
<laughs> 스머프같이 웃네. 에헤? 어어. 대단하다, 대단하다, 대단하다.
응, 그 말투 뭐지? 그치만 레오는 거짓말해도 다른 사람처럼 괴물이 안 나오는데?
알겠냐, 에피. 내가 말하는 건 전부 다 옳은 거야. 내 말이 맞아! 맥님하고 성격이 똑같구만. 내 말이 진실이야!
아빠 말이 다 옳아?
그럼
아빠 말이 다 옳아?
그게 거짓말이라고 해도 들키지 않으면 거짓말이 아니게 되는 거야.
응?
거짓말이 아니야?
아니야!
이게 뭔 소리야? 물음표.
그럼 난 자...
응? 밤은 이제 시작됐을 뿐이야. 일어나!
빨리 자...
네.
아빠는 딥 슬립.
그치만 아직 안 졸린데. 놀러 가야지.
이, 이때 잘 수 있지 않나?
아, 귀여워.
나는 그냥 이거 무시하고?
<laughs> 어, 잘 수 있네.
놀러 갈까? 세이브 한번 하고 놀러 가자.
키가 없어요.
그...
한번 잤다가 일어나요.
아, 그래? 근데 저는 전설의 <laughs> 검을 가지고 있고 공격력이 무려 오백이십인데요?
방심하다가 <laughs> 또 죽습니다.
그래요. 말 듣고 한번 쉬자. <coughs> 쉬었는데도 밤이네요. 아, 동물이니까 한두 시간만 자면 되는구나. 그래, 참 좋네.
근데 우리가 만나러 갈 수 있는 사람 몇 명밖에 안 돼. 맨날 만나던 애들. 친구도 별로 없어. 고양이. 로잘리 아가씨는 그렇군요. 제멋대로지만 한번 마음먹은 일은 달성할 때까지 하시는 점은 좋습니다. 왜 좋은 점은 음, 음. 저때 유일하게 배드 엔딩이 가능합니다. 빨리 말해줬어야지. 세이브 안 했으면 어쩔 뻔했니?
그러니까 밤일 때가 배드 엔딩이라는 거죠?
어떤, 어떤 게?
밤일 때가 배드 엔딩인가 보지? 아니면 혼자 있을 땐가?
아,
혼자 있을 때?
에피가 죽나 보네 그러면.
에피가 죽어?
뱀파이어라.
어, 똑같아, 똑같아.
뱀파이어는 하늘을 날 수 있다.
똑같아, 똑같아. <laughs> 강생이 뭔 줄 알았어.
지금 목이 안 좋아서 여자 목소리가 안 나기 때문에 코도 잔뜩 막히고 어쩔 수 없이. 카시 어디 갔어? 어머, 집을 기억해놔야겠어. 이 친구 집이 있는 걸 기억, 맨 아래랑 여기였나? 뭐였? <laughs>
아니요, 친구 있는 거는 그 위죠, 맨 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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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카샤야!
불러도 그녀는 대답이 없다.
어떻게 된 거야? 어머, 에피, 하얀 친구는? 안 들려. 목소리가 지금 안 들리고 있어.
자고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가지마.
안 돼! 안 돼! 이걸 말한 게 아니야! 와! 빨리도 자네요? 아, 이거 어쩔 수 없잖아. 여자가 안 되는데. 아.
이지에피, 태어났을 때 아직 기억하고 있니?
아직 기억하고 있... 어, 야, 야, 너, 너 그거 걔랑 똑같다. 정봉이랑.
아저씨 스팸인가요?
아, 약간, 아, 아까가, 아까가 그거였는데?
그래? 이게 정봉이었다고?
어. 아까가 정봉이었는데?
그래?
어. 음. 우리가 했던 캐릭터를 총 동원해서 하는 수밖에 없겠군요. 어쩔 수가 없다. 어디 갔지? 얘가 없는 이상 억지로 하는 것보다는
기계 조작을 하고 있습니다.
기계 조작을 좀 해야지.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뭐야?
화면이 검해! 됐어.
아, 카샤가 고칠 때까지 우리가 게임에서 했던 캐릭터들을 총 동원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카샤님 오셨습니다.
아.
여보세요?
어, 왔어?
이제 들려요?
어, 아까 왜 그런 거야?
어, 모르겠어요. 그대로 있었는데.
뭐 튕겼을 수도 있죠, 뭐.
아, 이렇게 약간 그 쿨한 모습이 좀 멋있어. 가자.
응, 그러니까. 눈부시다고 생각했는데 눈앞에서, 음, 레오가 눈을 크게 뜨고 말이야.
아, 겁나 징그럽겠다.
그 외에 목욕 타월을 받았어.
뭐 변, 변태 아니야. 눈앞에서 눈을 크게 뜨고 목욕탕을 줬어? 눈을 뜨자마자? 야, 변태 아니야!
이게 뭐야. <laughs>
뭐야, 이게 뭐야?
그런 모습에 반했습니다. 대출 좀 해주시죠. 보증도 안 써줄 거야.
그렇구나.
그래, 보증 안, 서, 안 서준다니까 그렇구나.
그럼 왜 네가 거짓말을 먹는지 알아?
로리콘 길드장 러시앤 캐시! 넌 또 왜 그래?
음, 그건 모르겠어. 음,
쏴, 쏴, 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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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쏴, 쏴, 쏴.
우와, 흥미롭네. 그 녀석은 거짓말을 잘하니까 먹는데 문제 없지?
특급 게스트를 불러다가 러시앤 캐시를 하고 있습니다.
응, 거짓말하면 거짓말 냄새가 나서 알 수 있어.
어, 강생 들어올래?
강생님이 도와드려요?
강생 그
어, 여기 오세요.
매니저 챗에 구글 아이디 남겨봐. 지메일 주소.
도와드려요?
그치만 내가 그게 거짓말이라고 제대로 알고 먹지 않으면 안 돼.
왜냐면은 이걸 계속하면은 카샤가 힘들고 캐릭터 연기 카샤가 해보면 알겠지만 캐릭터 연기 개, 계속 하잖아. 그럼 무슨 내용인지 까먹어. 맞지 맞지? 안 그러면 우리는 있는 거 없는 거 총동원해서 이렇게라도 해야 돼.
맞아요.
그치만 내가 <laughs> 내가 그게 거짓말이고 제대로 알고 있지 않으면 안 됩니다. 계속 이렇게 해야 돼, 계속.
진짜를 먹으면 맛이 없으니까.
진짜로 먹으면 맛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안 된다, 나루도. 하지만 레오는
하지만 레오는 아, 맥님이 하실 거예요? 하세요.
거짓말 냄새도 안 나고 어떤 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겠어. 아니! 진짜라도 수, 나타나는 거구나! 수수께끼 풀렸다! 이렇게 해야 돼, 여러분. 그러니까 강생이 빨리 들어와야 돼. 강생 빨리 들어오세요. 안 그러면은 카샤가 이 고생을 한단 말이야. 키요?
진짜라도 나타나는 거구나. 음, 수수께끼가 많네.
어, 강생이 초대를 보냈었네? 제가 씹고 있었군요. 미안합니다.
초대를 씹어?
왜 씹어요?
초대를 씹어?
내 맘이야!
먹는 거 아니에요. 눈치채지 못하면 먹을 수 없다. 누군가, 누군가가 거짓말, 거짓말을 알게 되면? 아니면 거짓말쟁이가 자기고.
우리 로봇 친구가 에러가 났군요. 버퍼링.
나도 질문. 언니가 가지고 있는 그 하트 모양 먹을 거, 그거 뭐야?
뭐, 그거 뭐야?
응? 러브베리 과실 말이니? 노란색은 달지만 빨간색은 조금 떫어.
딸봐.
에오라 삼공이님 어서오세요.
딸, 딸봐, 딸봐 해줘. 딸, 딸봐. 딱 그런 게 딱 살려주는 거야.
빨간색은 조금 짧아.
빨간색은 조금 딸봐.
그리고 꽤 축축해서 사람한테 던지면 퍽 하고 터진단다. 끈적끈적하고.
럼멸자님이 계셨었어? 언제 나, 언제 들어왔을 때?
난 적의 눈을 향해 던져서 시야를 어지럽게 하는 데 쓰고 있지. 응? 먹는 게 아닐까? 음, 아직 수수께끼 투성이네. 갑자기 에피에게 흥미가 생기는걸?
어, 보냈는데 못 받았어?
음,
음, 우편함 잘 뒤져봐.
초대가 안 갔어? 초대가 안 가?
바로 전화, 바로 전화 오던데.
음. 저 지금 계속 보냈는데?
아, 느낌표, 느낌표?
갑자기 에피에게 느낌표, 느낌표.
아무 짓도 안 해. 아, 아직 좀 더 조사할 게 남아있었지. 벌써 이런 시간이네. 너도 빨리 돌아가야지. 하지만 그 오빠가 심야에 외출은 안 된다고 그랬는데.
어, 심야 열두 시 학교에서!
뭔 얘기하는 거야?
그래라며? 그런 건 별로 안 무서워.
<laughs> 아, 그거 한번 해야 되는데, 마케팅용으로.
나 곰도 쓰리터, 쓰러뜨린 적 있는걸? 어, 오셨다.
어!
여보세요?
Welcome, welcome, welcome.
강생아!
여보세요,
안녕!
빵, 빵빨 한번 틀어주세요.
강생님!
예, 빵빨 한번 틀어주세요.
강세, 강세가, 아, 지금 내가 부금들이 지금 고장나가지고 부금을 틀 수 없는데, 강생아! 안녕! 아우, 목 아파.
안녕하세요.
어, 똑같잖아, 똑같잖아.
강생이에요.
야, 국민 성대모사라니까? 안 똑같을 수가 없어요. 전 국민이 다 따라할 수 있는 강생아! 좀 어두운 캐릭터들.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 왜, 그 성숙한 캐릭터들 있으면 당신이 다 어, 공기반 소리반의 목소리로 제이와이피가 홀딱 반할, 남자라면 누구나 섹시해서 반할 목소리로 읽어주면 돼요.
알겠어요.
알겠죠?
알겠어요.
고마워요.
<laughs>
곰?
이런 거지.
아, 이거요?
어. 그거예요.
하지만 에피는 아직 연약한 소녀니까 빨리 가서 푹 자렴.
그거 한번 그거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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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비슷하네. 비슷하네.
오,
어, 똑같다.
헐. 에피도 강해. 와.
가인님이 안 어울린다는데?
후후, 거봐. 곧장 돌아가야 한다. 내일 또 보자. 잘 자렴.
가야 말, 가야 말은 믿으면 안 돼. 쟤 요즘 삐뚤어져서.
뭐라 했는데요?
<coughs> 어?
아, 맥님이 강생님 따라하지 말래요. 안 어울린다고. <laughs>
아, 안 어울린다고? 할 건데. 가자.
응, 바이바이.
내 수많은 개인기 중 하나인데 하지 말라니. 이제 아빠한테 가면 되는 건가?
어, 어?
어두워지기 시작했네. 딴 길로 새지 말고 빨리 가야지.
딴 길로 새면 안 돼. 얘 근데
이럴 때 딴 길로 새야죠.
딴 길로 간다.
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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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그건데? 여기서 배드 엔딩 볼만한 건데?
아니야.
맞지?
에이, 레전더리 아이템, 레전더리 아이템을 꼈는데 무슨 배드 엔딩이야.
아니지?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쫄지 마, 쫄지 마.
뭔가 안 좋은 예감이 들어. 옆길로 새.
집으로 가면 되죠?
집 어딘지 모르죠.
어두우니까 밤이 됐으니까. 한번 돌아다녀보자. 여기. 이때 동생한테 가보는 거 재밌어.
세이브하고 돌아다니래요.
세이브 했잖아 아까. 안 봤구나 너?
아니, 지금이요, 지금.
지금?
예. 요새 세이브 생활 안 하시네요. 예전에 되게 많이 했었었는데.
아 오랜만에 해서 오랜만에 해서 그래. 오랜만에 해서. 여기 들어왔었잖아. 어 여기 내 방인데?
예, 이 방 아니고 다른 방.
여기 내 방이야.
에?
아니에요. <laughs> 그 아래 방이죠.
미안합니다. 아빠를 깨워보자.
아, 자고.
오랜만에 길치 맥클레인이 돌아왔습니다.
아,
어 뭐야?
랄랄라.
점점점. 네 침대 저쪽이야. 빠가! 혼났어. 그만 잘까?
한번 돌아다녀 보고 싶었는데.
아 말을 하지. 어, 야 뭐야?
음, 이건 누구 대사일까요? 어? 느낌표?
음,
저, 저기 지금 꺄! 하는 소리가.
맞아. 가볼까? 넌 뒤에서 따라와. 너무 떨어지지 말고.
음, 점점점.